안녕. 전 지금 유미 전시회에 와서 유미 고사를 보는 중이에요.
저도 왔어요.
한번 봐볼게요. 오늘은 이십 년 칠월 십칠일.
어려운데?
음, 음, 어렵군.
굉장히 어려운데?
답 있지 않을까? 답 있어. 아, 있어? 안 돼. 그럼 보면 안 돼. <laughs> C가 세 개가 있으니까 C는 맞겠지? <laughs>
그거 수학에서.
음, 좋아. 난 이걸로 찍겠어.
어, 어려워. 완료?
아, 너 이것만 찍고. <laughs> 오케이. 다 봤습니다. 점을 해봅시다.
일단 일 번의 답은 이.
자. 오! 찍었는데 맞았어!
오! 이 번에 사.
아, 틀렸어. 삼 번.
삼 번에 이.
오케이.
오! 사 번에 일.
오케이.
오 번에 사.
오케이.
오!
<laughs> 어, 찍신 오늘 내렸는데.
육 번에 일.
아, 아.
칠 번에 일.
아, 아.
팔 번에 삼.
아, 아.
오, 비가 와요. 구 번에 이.
아. 어, 찍신 오늘 내렸는데.
육 번에
아, 휴. 나는 오십 점. 자, 민정이 구 번에 이, 십 번에 삼.
이.
와우, 와우, 너무 잘했는데요? 몇 점이야? 칠십 점? 칠십 점. 와, 덕후로 인정합니다.
아, 올해 유미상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임주원! 임주원 씨는 올해 유미상으로 <laughs> 최고의 독자로 뽑히셨습니다.
비록 유미 덕묘 고사는 오십 점을 맞았지만 유미의 세포들을 정말 좋아하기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프로듀스처럼 돼 있어. 은큼세포가 일 등이래. 나는 개인적으로 패션세포, 출출세포 하고 은큼세포.
패션 제품?
<laughs> 난 얘네들이 제일 좋아. 얘네 너무 귀엽다고. 아, 아니야. 패션세포 취소하고 세수세포로 바꿀래. 얘 여기 너무 귀엽잖아, 항상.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응, 얘네들이 제일 좋아. 투표하기.
투표된 거야?
예!
일단 첫 번째는 항상 나랑 동시에 등장하는 세포가 있어. 은큼세포.
<laughs>
뒷북세포.
아, 인정, 인정.
아, 진짜 집에만 가면 이렇게 말이 생각이 나는지. 그리고 출출이가 빠질 수 없지.
맞아, 칠칠이 너무 귀여워.
와, 근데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완전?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 여기는 유미의 프라임 세포 존인 사랑 세포 존입니다. 완전 분홍분홍해요. 짜잔.
좋아, 나의 프라임 세포를 찾겠어. 반복되는 일상이라도 늘 특별한 순간을 찾을 수 있다. 나의 프라임 세포는? 아! 어, 먹는 거 최고네. <laughs> 먹는 게 가장 좋은 당신은 돼지, 돼지야. 너무 찔려버렸다. 난 갈 거야. 웅이를 만나러 가봅시다. 웅이도 참 매력 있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
아, 진짜 아니야.
나도. <laughs> 야, 어떡해. 우리 개구리 축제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짜잔. 전 민정이랑 개구리 축제에 왔어요. <laughs> 짜잔. 바비 때려! 빨리 때려! 바비 때리라고! 바비는 좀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 아, 순록이야, 순록이. 순록이. 난 순록이랑 살래. 좋아. 짜잔, 저는 행복한 시나리오가 나왔어요. 우와, 야, 이게 더 예쁘다. 렌클리어 천 원 차인데?
천 원만 더 북마크 하나 살까?
다 사, 다 사.
어떻게 다 사고 싶어.
어떡해, 다 사고 싶어. 유미의 세포들에서 사온 굿즈 하울을 살짝 해보겠습니다. 뭔가 되게 주섬주섬 담긴 했는데 생각보다 뭐가 많진 않네요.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첫 번째 사온 거는 렌티큘러 엽서 두 장을 샀고요. 저는 출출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단체로 유미의 세포들이 있는 이런 엽서를 두 개 샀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출출이가 과자를 먹고 있어요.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화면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엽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산 것은 북마크입니다. 이렇게 친구들이 다 있는 북마크 하나랑 역시나 출출세포. 다음으로 산 것은 바로 짜잔! 조각 마스킹 테이프를 샀습니다. 요 디자인과 요 디자인이 번갈아 있는 조각 마스킹 테이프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귀엽죠? 짜잔! 세수세포. 그 다음으로 제가 산 건 또 뭐냐? 바로 에어팟 케이스와 키링입니다.
너무 귀엽죠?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는 굉장히 딱딱한 소재예요. 헉! 몰랐는데 여기 뒤에 유미의 세포들 로고도 적혀있네요. 저는 이렇게 출출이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출출이로 데려왔어요. 이렇게 껴주면 너무 귀엽죠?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다음에 키링. 키링은 그 중에서도 세수세포 너무, 너무 뽀짝하게 잘 나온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너무 귀엽죠? 원래 이런 건 세트로 맞춰줘야 하는데 그래도 제 최애 세포들을 둘 다 데려가야겠다는 생각에 데리고 왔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유미의 세포들 전시회 굿즈도 한번 사봤어요. 굿즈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